자, 이제 바이엘 한번 쳐봅시다. 자, 도미 소리지? 아니, 도미 소리. 라 도미지? 자, 어느 날 시작. 딴, 따다, 딴, 따단, 따라라란, 둘, 딴, 따단, 딴, 따라라, 단, 따다단, 따따, 따라라란, 둘. 아니지, 이거 너무 빨라. 하나, 둘, 딴 쳐야 돼. 딴, 단, 당, 그 다음에 딴, 렐렐레 치면서, 자, 라레파, 파, 그 다음에 렐렐레, 딴, 따라라란, 라, 라 쳐야지. 라, 라 치면서 도면서, 아니, 라도미지, 라도미지, 라. 하나, 둘, 딴, 그 다음에 렐렐레, 아니지. 자, D 마이너잖아. 라레파, 라레파, 그 다음에 렐렐레, 렐렐레, 꿍 치고, 딴, 따라, 라미 치면서, 솔 샤프 치면서, 딴, 같이 눌러줘야지. 딴, 둘, 한 번 더, 그렇지. 빰바밤. 아니지. 라레파, 라레파. 그렇지. 딴, 따단, 딴, 따다다라라. 1번 손가락으로 라, 라도미, 딴, 단. 아니, 반대지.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 다음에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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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레, 미, 딴, 따단, 따, 딴, 딴 치면서 따라라란, 단, 단. 자, 이게 태양아 노래 되게 좋은 노래야. 봐봐. 어느 날 딴 따다단 따다단 다단 다다다단 단 단 따단 다다다단 따다단 다다 다다다단 둘 단 단 따단 다다다단 단단 단 따단 다다다다단 둘 셋 넷 단 따단 다다다단 단단단 단 따단 다다다단 단단. 노래 좋은 거야, 그치? 어느 날 산장에서, 참 노래 불러봐 한번 시작. 어느 날 산장에서 남자는 드라큐라, 여자는 귀신이래. 남자가 하는 말이 머리 좀 뭐래 감으세요. 태양의 탄으로 같은데 여자가 하는 말이 뭐라 그래? 이빨, 뭐라 그랬어? 빨리 읽어봐. 이빨 좀 닦으세요. 노래 재밌지? 한번 허리 펴고 한번 노래 불러보자 한번. 자, 이 노래 재밌지? 불러보니까 그치? 그냥 그래. 자, 한번 해줄게. 노래 한번 불러봐. 땅 옆에서. 자, 한번 해볼까? 시작. 어느 날, 아니, 어느 날. 크게 맞선을 보았는데 남자는 드라큐라, 아, 여자는 귀신이래. 남자가 하는 말이 머리 좀 감으세요. 여자가 하는 말이 뭐라 그랬어?
닦으세요.
이빨 좀 닦으래요. 다시 한번 시작. 어느 날 산장에서 맞선을 보았는데 남자는 드라큐라, 아, 여자는 귀신이래. 남자가 하는 말이 머리 좀 감으세요. 여자가 하는 말이 뭐라 그랬어 내가? 이빨 좀 닦으세요. 노래 즐거운 거잖아, 그치? 재밌게 쳐줘야지, 그치? 자, 엄마가 노래 부르고 태양이랑 같이 시작. 어느 날 산장에서 맞선을, 그렇지, 보았는데, 그렇지, 남자는 드라큐라, 여자는 귀신이래. 남자가, 그렇지, 남자가 아가 꿍치고 하는 말이, 아니 라지라 리, 이 머리 좀 라치면서 머리 좀 꿍치고 감으세요. 또 치면서 따다다단. 그다음에 여자가 딴 하는 말이 라지라 1번으로. 네, 그렇지. 이빨 좀 그러잖아. 이빨 좀 닦으세요. 노래 재밌지? 열심히 해. 알았지? 응. 빡빡. 이렇게 이빨 닦고.